isfj가 싫어하는 사람 특징. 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 사람 손절함. Give and take 되지 않는 사람 싫어함. 시간 약속 지키지 않는 사람 이해가 안 가고 정떨어짐. 불공정하고 이기적인 사람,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싫어함. 갑자기 내 계획 뒤틀리게 하는 사람 싫어함. 말 많은 사람 싫어함. 너무 갑자기 들이대는 사람 싫어함. 사람 많은 곳에서 목소리 큰 사람 싫어함. 통제하려는 사람 싫어함. 나를 가스라이팅하려는 사람 극혐함. 본인 얘기만 하는 사람 싫어함. 불만투성이인 사람 싫어함. 예의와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는 사람 싫어함. 약자 혐오하는 사람 정말 싫어함. 남 잘 되는 것을 못 견뎌하는 사람 싫어함. 강약약강인 사람 싫어함. 꼽주거나 무례한 사람 싫어함. 약속 바꾸는 사람 싫어함. 충동적으로 만나려고 하는 사람 싫어함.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싫어함.